아, 도저히 못 참겠다.
정말 고생 많으셨겠어요. 코골이는 본인보다 같이 자는 사람이 훨씬 더 힘들죠. 불면, 짜증, 분노까지 생길 수 있고 부부 사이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일단 같이 해결 방법을 하나씩 살펴볼게요. 첫째, 남편분에게 먼저 알려주세요. 되도록 부드럽게. 많은 분들이 본인이 코 고는 걸 모르거나 그 정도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해요. 하지만 자각이 시작입니다. 녹음 코골이 소리를 녹음해서 남편분께 들려주세요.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할 수 있어요. 건강 문제일 수도 있음을 이야기하세요. 코골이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수면무호흡증 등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요. 둘째, 원인 파악을 위한 병원 진료 추천. 남편분이 동의하신다면 이비인후과나 수면 클리닉 방문을 권하세요. 수면다원 검사 폴리솜노그래피 병원에서 하룻밤 자면서 수면 상태를 분석합니다. 수면무호흡증 진단 숨을 멈췄다 다시 쉬는 게 반복된다면 치료가 필요합니다. 비염, 편도 비대, 비중격 만곡 등의 해부학적 문제도 함께 확인 가능. 셋째, 집에서 할 수 있는 대처 방법으로 생활습관 개선, 체중 감량 과체중일 경우 코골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금주 금연 특히 자기 전 음주는 코골이를 악화시킵니다. 옆으로 자게 하기 정자세로 누우면 혀가 기도를 막아 코골이가 심해져요. 옆으로 자게 유도해보세요. 수면 보조 제품 활용. 코골이 방지 베개 머리 각도를 조절해서 기도를 열어주는 베개, 코 확장기, 입벌림 방지 밴드 등 기도 확보에 도움이 되는 제품들. 화이트 노이즈 기계 본인 수면을 돕기 위한 대안. 넷째, 현실적인 타협책 잠자리 분리도 고려해 볼 수 있어요. 물론 이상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각자의 수면 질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수단으로 쓰일 수 있지요. 필요하시면 다음과 같은 것도 도와드릴 수 있어요. 남편 설득을 위한 대화문 예시로는 병원 진료 전 체크리스트, 추천 제품 리스트, 일 남편 설득을 위한 대화문 예시. 이 부분이 제일 어렵지만 제일 중요해요. 잔소리처럼 들리지 않도록 하는 게 핵심입니다. 핵심 메시지는 내가 잠을 못 자서 너무 힘들다. 건강 문제일 수도 있어서 걱정된다. 같이 해결해보자고 제안. 예를 들어, 여보, 요즘 밤마다 당신 코 고는 소리가 너무 커서 거의 못 자고 있어. 사실 이 얘기 꺼내는 것도 미안하고 조심스러웠어. 그런데 나도 너무 지치고 당신 건강도 걱정돼서 이야기하는 거야. 혹시 우리가 같이 병원 한번 가볼 수 있을까? 간단한 검사만으로도 원인을 찾을 수 있다더라고. 꼭 큰 문제 아니라도 좀 더 편하게 잘 수 있도록 같이 방법을 찾아보고 싶어. 이 병원 진료 전 체크리스트. 어디로 가야 하나? 이비인후과, 수면 클리닉 또는 수면센터 대형 병원에 있음. 검사 내용은 수면다원 검사 일 박 입원하거나 간이 기기로 집에서도 가능. 기초적인 이비인후과 검사 비염, 편도, 비중격 등. 준비사항은 평소 수면 습관 정리 몇 시에 자는지, 자세, 음주 여부 등. 코골이 녹음 파일 스마트폰 앱 사용. 삼 집에서 할 수 있는 실전 대처법은 생활습관 변화 남편분 대상, 항목 효과, 체중 감량 과체중이 기도 압박 코골이 유발, 금주 특히 자기 전 술은 기도 이완 심화, 금연 기도 점막 자극 코골이 심해짐.
옆으로 자기 혀가 기도를 막지 않음. 힘 옆으로 자게 유도하는 방법으로는 베개 뒤에 야구공 넣기 등으로 눕지 않도록 옆으로 자게 유도하는 특수 베개 사용. 사. 추천 제품 리스트 집에서 시도 가능한 것들. 기도 확보 보조 제품. 코 확장기, 비강 넓혀주는 기구. 입 벌림 방지 밴드 입 벌리고 자는 사람에게 효과적. 수면용 마우스피스 구강 내 장치 기도 확보 도와준 병원 처방 가능. 수면 보조 아이템. 화이트 노이즈 기계 or 앱 Sleep Sounds, Noisli 등. 귀마개 쓰리엠 몰덱스 등 고급형 추천. 소리 차단 수면 헤드밴드 이어폰 내장된 수면 밴드. 오. 잠자리 분리 고려할 때 부부가 각방 쓰는 걸 죄책감 갖지 마세요. 수면의 질이 삶의 질이에요. 수면 분리는 일시적 대책이 될 수 있어. 주말이나 낮 시간에 따로 친밀감 채우기로 보완이 가능하고 둘 다 푹 자고 나면 관계도 좋아집니다. 당신의 현재 상황은 어떠신가요? 진짜 못 자겠어요. 일단 내가 잘 수 있어야 해요. 남편을 어떻게든 병원에 데려가고 싶어요. 제품 추천받고 직접 시도도 해보고 싶어요. 남편이 거부해서 당장은 내가 혼자 해결해야 해요. 진지하게 각 방도 고민 중이에요. 감사합니다.